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에, 공수처 방송 노덕봉 티비입니다. 여기는 대검찰청 앞 에, 윤석열 에, 검찰총장 사퇴하라는 에, 일 인 본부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에. 오늘, 오늘, 에, 아, 법피아 감독님 오셨네요. 아, 예. 아, 법피아, 가, 예, 예, 예.
얘기 얘기 좀 하고 이거 하다가 했으니까. 예, 예.
아, 저쪽으로 건너갈게요.
왜, 뭐, 뭐, 좀 여기서 있어요.
아, 저쪽에 가서 해야 돼.
예.
때려서 일 인 시위만 해야 돼.
예, 예.
예. 여기는, 예, 대검찰청 앞입니다. 대검찰청 앞, 예, 윤석열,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따가 또 다시 이제 유튜브로 해야 되는데 조세범칙 조사, 서울중앙국세청장 그거를 조세범칙 조사 그것도 했어요. 어떻게 불법으로 조세범칙 조사를 해야 될까? 그런 거를 또 다시 또 이제 이거 끊고 그다음에 이걸 끊고 조세범칙 조사 이걸 이걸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입력 입금 내역 보셨어요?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예, 예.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그래요. 방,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오늘 아까 제가 나갔다가.
윤석열 에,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가족 사기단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 가족 사기단 즉각 사퇴할 것을 국민과 촛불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이곳, 네, 이곳은 지금 어, 대검찰청 앞에 현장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부끄럽지 않은가? 가족 사기단 윤석열 검찰총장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 가족 사기단 즉각 파면할 것을 명하노라, 명하노라. 윤석열 검찰총장 가족 사기단 즉각 구속 수사하라, 구속 수사하라. 윤석열 무엇 때문에 주저앉고 있는가? 하루속히 사퇴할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윤석열 검찰총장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여기는 공수처 방송 노덕봉 티비입니다. 노덕봉 티비는 오늘도 윤석열 가족들의 비리를 파헤치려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즉각 국민의 이름으로 사퇴할 것을 명하노라. 윤석열 검찰총장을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은 부끄럽지 않은가? 자기 장모 사건 신한저축은행 삼백사십억 잔고 증명을 위조하고 위조한 당, 잔고 증명으로 삼십억 상당을 할인해 처먹어도 왜 구속이 안 되는가? 누구의 백인가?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할 것을 명하노라, 명하노라, 명하노라. 윤석열 검찰총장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검찰총장 부끄럽지 않은가? 윤석열은 즉각 사퇴하고 가족 장모 사건 구속 수사할 것을 명하노라.
야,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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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떨어져. 비 떨어져. 비 온다고, 비 와. 소나기, 소나기, 소나기.
윤석열 검찰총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윤석열 국회는 뭐하는가? 국민의 힘으로 백팔십 석을 안겨줬으면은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고 국민들이 국회의원 백팔십 석을 안겨줬으면은 무엇 때문에 파면을 시키고 지금까지 있는가?
지금 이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가 쏟아지고.
국회는 즉각 윤석열을 파면할 것을 명하노라, 명하노라, 명하노라.
지금 이곳에 비가 쏟아지고 소나기가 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법도 검언유착으로 필요 없습니다.
법이 필요 없는 나라입니다. 법이 필요.
검찰 백 있고 검언유착 있고 돈 있고 백 있으면은 모든 것이 제거되는 세상입니다.
우산 없어요. 회장님 와주세요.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검찰총장 윤석열은 즉각 파면할 것을 명하노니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회장님 가시죠. 버스 타고 빨리 가게. 빨리.
가만히 차 있어. 차.
차 어디 있어?
차 저기 저기 아주머니 왔어. 같이 여기 만나려고.
에?
아주머니 피해자 어, 왔어.
아, 안소영 씨?
차 가지고 왔어.
어디 있어요?
커피야 만나려고 왔어.
어, 밥 먹으러 가게.
어.
그 안에 그럼?
예.
예. 아, 지금 어, 소나기가 와가지고 여기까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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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방송을 하고, 아, 우리 또 버피아 기자님께서 예, 치- 어, 저 방송하는 걸 취재해 왔습니다.
예, 우리 우리 노덕봉 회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우리 지금 비가 쏟아져요. 비가 쏟아져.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검찰 개혁은 해야죠.
예, 예.
검찰 개혁, 윤석열 구속 수사하라, 구속 수사하는 어, 방송을 일부 일부 방송을 소나기로 인하여 어, 마치고 어, 저기 하겠습니다.
가시죠. 빨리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감사합니다. 힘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가시죠.
안재정님, 세헤븐님 감사합니다. 어, 저, 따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예, 비가 소나기가 쏟아져가지고.
응, 가자.